그러니까 막 죽을 정도는 아닌데
일본인 맞아. 볼뽀뽀야, 볼뽀뽀, 볼뽀뽀, 볼뽀뽀.
아, 나 못하겠어. <laughs> 너무 잘생겼어. 야, 너무 잘생겼어. 빨리 봐줘. 지금 몇 시게요? 몇 시게? 5시 20분이야. 지금 5시 20분. 이렇게 새까만데.
보안 검색대에서 가방에 걸린 거예요. 선크림이 걸린 건가? 했는데 응원봉이었습니다. 다 빠개질까봐 박스채로 가지고 왔는데 What is this? It's lightstick, it has batteries, lightstick, hey, it's lightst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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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lightstick. It's okay, goodbye. Thank you.
안 돼! 돌아가!
누나, 거지가 꿈이야? 나 거지랑 안 만나.
메뉴를 이제 읽을 수가 있네, 내가 영어여서. 아, 쟤 저럴 때마다 목소리 너무 귀엽지 않아? 편집할 때마다 얘가 막 냥냥 하는 그 말투가 있거든. 그게 너무 귀여워.
입니다.
개 조그맣게 주네.
부라타 치즈, 올리브오일 뭐 이런 게 등등등이 올라간 것 같고요.
토마토가 진짜 맛있어?
고마워.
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입맛이 확 도드네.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토마토 진짜 맛있다.
진짜 너무 잘했다.
토마토 너무 맛있어. 내가 먹어본 토마토 중에 제일 맛있어. 민트향 너무 좋아.
진짜 맛있다.
향이 너무 좋아. 향 너무 좋아. Orange peel.
너무 맛있다.
야, 이거 맛있다.
아니, 맛있다.
이 향이 너무 좋아. 이거 너무
잘 시켰다.
처음엔 난 아무것도 못
아니, 근데 먹다가도 조금 더 물어봐. 괜찮냐고.
트러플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와, 면 진짜 맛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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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올해 먹은 파스타 중에 제일 맛있어.
먹어. 너 먹고 싶어 했잖아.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빨리 먹고 다음 거 넘어가자.
확실히 진짜 맛있다.
우와. 진짜 맛있다. 면이 환상적이야. 와, 면이 기가 막혀. 아, 너무 맛있다. 세 번째. 세 번째 파스타. 우와.
누가 국밥 먹는데요? 그러니까 누가 국밥 먹는데요? 우와.
와, 맛있다. 나 맵다. 나 매워.
매워?
응. 아, 매워.
맛있어.
매운데 계속 들어가. Can we get the menu?
봐봐, 진언니 영어 할 때 자기 목소리랑 똑같이 하잖아.
나 영어가 좀 더 낮아.
야, 나 깜짝 놀랐어, 방금.
나 영어가 좀 더 낮아.
<laughs>
아니, 나한테 영어 할 때 목소리 낮다는 거야.
어, 원래 영어가 좀 목소리가 더 낮아져, 사람들이.
응.
응.
근데 이 표정가 그렇대.
나도 독일어 할 때 낮아.
아, 매워.
그렇게나 맵다고?
나 이거 매워.
너 진짜 개맵질이구나.
매워. 그러니까 막 죽을 정도는 아닌데 죽을
일본인 아니야?
일본인 맞아.
정도는 아닌데. ありがとう.
다르지 않다.
갸르?
야르.
아, やばい. Oh yeah, we would like to have this too.
Yes?
I was wondering what is this?
이랑 이거 티라미수 아니지 않아?
아닌 것 같아. 티라미수 아닌 것 같아.
그냥 브라우니 같은데?
그냥 초코 크림인 것 같은데?
미친 거 아니야? 그러니까.
와.
유리 밖에서는 안 해.
야, 초코 너무 맛있어. 와. 초코 너무 맛있어.
상당하네?
초코가 진짜 맛있다. 우와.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
너무 만족스러운. 오늘 포기하자.
그래.
춘천로 만든 거지 이거.
어. 근데 기대된다. 어떻게 나 시온이랑 헌팅은 기대돼. 하게 생겼다.
아침에 나왔잖아.
나 시온이랑 할래. 결정돼?
응.
체크 체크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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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.
QR코드 영상 받아야지.
어. 어, 나 이거 나. 어떡하지? 너무 떨려. 나 처음이야. 어떡해.
I got stuck in runway.
볼뽀뽀야, 볼뽀뽀, 볼뽀뽀, 볼뽀뽀.
아, 나 못하겠어. <laughs>
부끄러워하지 마.
아, 나 너무 부끄러워. 나 한 입만 먹을 거야.
그러든가 말든가.
두입 먹으면 가만 안 둔다.
두 입 먹으면 엎드려 뻗쳐다 여기로.
어. 어.
너 아가리야.
여기.
나 여기서 스쿼트 500개 할게.
꽝이야.
두 입 먹으면. 나 이제 못 걸어.
너 두 입 먹이자. 한 입 입 벌려가지고.
야, 너 진짜 대단하다.
한입쇼.
이게 한 입 쇼한데.
<laughs> 아, 부담스럽네.
근데 이거 왜 거랑 맞춰?
음!
그냥 괜찮아.
맛있다.
맛있어.
나는 그 뭐지? 아이디 증사?
응.
그거랑 포카랑 티셔츠만 살 거야. 그러면은 52,000원 나와.
그밖에 안.
나도 그렇게밖에 안 살 것 같아. 만약 산다면.
52,000원?
어.
그러면 우리는 탑승을 해야 되는 게 맞지 만약에? 난 그래서 유리한테 탑승할 거야. 너 얼마짜리 살 거야? 너 거의 한 20만 원 채운 것 같은데. 너는? 얼마짜리 살 거야? 나 아직 고민 중이야. 티셔츠 색깔만 고민 중이야.
아니, 나만 아크릴 사, 이번에?
응?
아크릴.
아, 그래, 나 살 건데?
아크릴 안 살 거야. 근데 하민이가 너무 귀여워.
나는 혜성 언니가 준 아크릴 있어서.
그러니까 나 그거 사려고.
그 하민이가 너무 귀여워.
나 그래서 노아 살려고.
포즈 이게 뭐냐? 졸라 귀엽게.
존나 귀여워.
존나 귀여워.
존나 얼갱이 같아.
미친놈인가?
밥도 있고 아, 맞네. 밥 말아 먹자. 밥 하나는 내일 말아 먹자.
영국이 훨씬 많지.
여기가 한국이 훨씬 더 많은 거잖아.
야, 너무 대도시야. 무서워. 사람 짱 많아. 우왕, 신기해. 신기해. Oh my god. 또 뭘 이렇게. 어머, 귀여워. 안녕.
만들었대, 직접.
그러니까. 너무 귀엽다. 귀걸이? 논중화물. 근데 진짜 이렇게 나 이렇게 뜨거울 줄 몰랐어.
맞지? 엄청 뜨겁.
헉, 냄새가 너무 좋다. 어머, 귀여워.
맞아, 옛날 느낌 나다.
완전 와와 109잖아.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너무 귀엽잖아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완전 그 시절이잖아. 너무 좋아. 헉, 사진 너무 잘생겼는데?
이거 떡볶이 다 익었나 이거? 어? 그냥 김치 구우면 냄새 날 것 같아.
너무 잘생겼어. 우와. 야, 개쩐다.
되는 거네.
아. 그래, 일단 밥 먹고 하자.
너무 잘생겼어. 야, 너무 잘생겼어. 빨리 봐줘. 너무 잘생겼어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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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쩐다. 너무 좋다. 귀여워. 귀여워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
너무 이상해요.
너무 좋다.
나 가위 가져왔으니까 이거 만드는 거 오늘 해줘 그러면.
싫어, 피곤해.
아, 두 개 있다며. 하나 오려 걸어서.
<laughs> 공식 포카가 진짜 미친놈이더라고.
난 카메라 켜면 꼼짝을 못 하겠더라고.
귀여워.
저 사람 유튜버야.
귀여워.
난 그냥 정보로 살아가야지.
귀여워.
트위터.
아, 귀엽잖아.
너 트위터에서 말 잘하잖아.
너무 귀엽잖아.
언니 옷 조심해라 이제.
귀엽잖아. 생각보다 굉장히 알차다.
밥 먹고 아, 밥 해야지.
안 사신 분들 죄송합니다. 안타깝게 되셨네요. 전 2개나 샀거든요.
맞아.
역시 이런 건 있을 때 사야 된다.
반짝이는 별 아래 너의 미소 넌 아름다워. 이 순간을 기억해.
맛있게 드세요.
야, 누가 이렇게 존나게 흔들었어?
공수경보! 공수경보! 먹을게요. 맛있게 먹어요.
짠짠짠.
짠.
짠.
59분이야.
아씨, 비밀번호 일치하지 않대. 아니, 나 수정이 안 돼.
그냥 일단 해.
이게.
아, 접속자가 일시적으로 지금 이것도 440인데?
아, 어떡하지?
447인데?
야, 나 이거 어떡해? 15만 원이 안 돼.
나 지금 아직도 8만이야.
풀리셨지?
풀리잖아.
어, 됐다, 됐다. 나도 넘어갔다.
응.
야, 이거 욕 어떻게 참냐? 아, 진짜 했어?
15만 2천 나왔어.
너도 결정.
이거 두 개.
아싸. 구경하는. 뭐야?
뭐 하는 거야?
아, 진짜.
내 거야, 쓰레기야.
진짜.
알았어, 안 할게.
아, 진짜 짜증나겠다.
쓰레기 같은 자식아. 뽀뽀를 갈기고 난리? 포스터입니다. 열어보실래요?
그것도 다 봤어요. 아, 뭐야.
너 왜 이렇게 냄새를 맡냐?
아, 나 책 냄새를 좋아해.
좀 변태.
마루콩콩 마루번쩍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
아르 꽁꽁. 어, 바카, 응.
응? <laughs> 뭐야, 방금?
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의 대화를 하자.
<laughs> 나 방금 뭐야, 진짜?
<laughs> 우우우 나나나나나나 우우우.
둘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어?
너무 예쁘다.
은호 얼굴 보니까 너무 기분 좋잖아.
아니,
너 한글 혹시 못 읽어?
읽을 수 있는 만창.
아니, 그거 너 좀 넘기자.
그럼 경찰청, 경찰청, 경찰청 이런 거 할까?
와, 너 완전 진짜 완전 거의 그냥 부스러기인데?
경찰청. 다 틀려먹었어?
<laughs>
부스럭이라고?
안 부스러기네.
그러니까 욕을 못하니까 <laughs> 가장 기분이 나쁠 수 있는 말을 골라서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리네.
안 부스러기네.
자제하도록 하겠어.
너 안경을 지금 남고 싶어?
너도 안경 썼다. <laughs>
아씨, 너 나랑 타입이 똑같은데? 말도 안 된다. 다시 해라. 1번부터 읽으면 돼.
한글 읽으면 너 할 수 있어.
지금 난독증
<laughs> 난독증이 있어?
응.
<laughs> 진짠가?
행동력이 뛰어나고.
<laughs>
진짜일 것 같아서 말도 함부로 못하겠지.
그래서 막 조용히 하고.
진짜 너무하다.
뛰어난 건 맞는데 임기응변에 능하지 않으면 어떡해?
그러면은
능이버섯 먹으면 돼.
그냥 둘 중에 너가 더 어떤 게 뛰어난지 생각해봐.
능이백숙을 먹어. <laughs> 맛있겠다.
행동력은 뛰어난 것 같아.
아, 카메라 가리지 말라고.
4번. 나는 완벽주의적 성향이 있다.
난 찍고 있다고.
없어. 5번.
이러면 가려져?
둘이 왜 이래?
초능력을 가진 나를 좋아.
가려지잖아!
아, 둘이 왜 이래?
1번.